필승!
박수!
바로 저는 철원을 지키는 구국이사단 청성부대 하사 손재명
서병 김예솔
상병 하용입니다.
위치가
뿌리고 부릅니다.
뿐이고 뿐이고 뿐이고. 박수 한번 주세요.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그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아, 잘 통화했습니다.
선두 제자리 제자리에 서 우양우 구호 준비 아 구호 시작 필사 칠 생 골 유 지 청 백골 백골 화이팅!
헬스클럽 아가씨.
바로
지라라 보면 대대 가정장님 대대장님 사랑해요.
오늘 아주 오랜만에 헬스클럽으로 향해 런닝머신에 올라 내 모습 아주 폼나 정신을 쓰기 시작했어. 그러다가 너를 발견했어. 아, 벤츠의 아가씨 긴 생머리 질끈 묶고 빨간 입술 꽉 깨물고 아령을 올릴 때마다 아주 감동을 받아 이어폰으로 노래 들으며 곧 노래 부르며 운동하는 아가씨.
역시 그 누구와도 달라. Oh lady 젖어 나 숨이 가빠. Lady oh my baby 미칠 것만 같아. 헬스클럽 아가씨.
진화가 보병대대 강력하냐는 일병 let's go!
네, 자, 이쪽으로 오시고 대단하신 장병 여러분들에게 박수! 네, 아, 좋습니다. 저희 팀 이렇게 나오시니까 뭘 보여주실까요? 네.
한 개 준비한 건 이제 언밸런스인데, 이제 언밸런스가 뭐냐면 이제 요즘 노래, 요즘 댄스와 이제 신세대 댄스와 이제 발라드를 함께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예.
네. 아, 네. 아, 그런데 그게 바로 반주 없이?
반주 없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까봐 다른 사랑 절대 못해. 남자를 울렸으면 책임져야지. 네가 뭘 알아 남자의 마음을.
야, 이게 모두 이 군인들의 아이템이에요. 신용 아이템. 여기는 뿌리고.
저희는 뿌리고 팀입니다. 이번에 저희는 군인이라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먼저 연극. 연극 중에서 사격!
아, 예. 네. 사격.
신무기 발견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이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새로 나온 신무기는 여러분들께서 처음 보실 겁니다.
아, 네.
아마 뭐 요새 뭐 K5, K2, K9, 자주포 이런 게 있는데 저희는 K11!
아. 야, 야, 좋아요.
자, 여기서 K11 요거 꺼내는 순간 이거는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보이십니까 지금?
신무기.
보이세요?
네.
이거 막 이거 착한 사람만 보이는데 보이세요?
신무기.
보이세요?
네.
자, 요거를 처음에 맞는 사람은 무조건 죽게 돼 있습니다.
네. 예. 어? 어?
두 번째로 맞는 사람은 경기를 일으키게 됩니다. 세 번째로 맞는 사람은 경기를 일으키면서 쓰러지게 됩니다. 하나, 둘, 대박!
야, 쓰러지래, 쓰러지래, 쓰러지래.
제가 또 그 금악산에서 무려 15년간 돌을 닦은 결과 플라스틱을 다시 원위치를 시켜놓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됐습니다.
응. 아, 이야. 아, 짧은 근무 동안에 여러 가지 배웠네.
이제 네, 짧은 기간 동안에 10개 되는 PT병을 10초
예. 예. 어.
안에 다시 원위치를 시켜놓겠습니다.
아, 10초 안에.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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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바람을 제 몸에 다시 바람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바람을 주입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을 넣어야 된다 또. 어, 그래. 다 좋아요, 좋아요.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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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바람 넣었다. 바람. 자, 시, 자, 자, 야, 어찌 하나. 야, 이게 뭐, 불어, 불어. 불어, 그래. 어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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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치. 마지막, 어리치. 휘야, 어리치. 어? 보셨지, 여러분들? 시간이 좀 넘어간지 모르지만 안 되는 게 없어. 아, 좋아요.
여러분, 이게 군인입니다!
네. 군인 좋아요. 자, 대열을 좀 바꿔주시고. 네, 좋습니다.
장군님!
어?
장군님!
어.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나한테?
예, 그렇습니다.
얘기해요. 뭐 얘기하려고 나온 거야?
지금 집에 밥상을 차려놨는데 숟가락 들 사람이 없답니다. 숟가락 들 사람이 없어. 내가 가서 먹어야 되는데 들 사람이 없어. 숟가락 들 사람이.
숟가락 주인이 없다?
숟가락 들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또 가야 되겠네, 집에?
가요.
알았어. 알았어, 여기 누가 오셨어요? 어디 책임자? 누구 부대에서? 누가 오셨어요? 누가 오셨어요? 누구?
책임자 손.
네. 어디 오셨어요? 부대에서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부대 어디 빨리 찾아요. 어디? 예.
아쉽게도 저희가 지금 현재 부대 좀 훈련 중이라 가지고 아무도 안 오셨습니다. 예. 하지만 그 휴가 그때 장성 나갈 때 사단장님께서 보고서 휴가 주실 겁니다.
아, 네. 아, 보시죠. 아, 그 여기서 한번 들릴 거야, 아마.
예.
사단장님께 말씀드립니다. 오늘 장병 세 분이 나오셔서 그야말로 획기적인 신무기를 발표해드렸습니다. 이분들의 공로를 생각해서 2박 3일 휴가 그러죠.
짜다. 2박 3일 짜다.
싸?
집 경상도인데 왔다 갔다 하면 끝.
아, 경상도 가돼서 짜자고? 아, 2박 3일 휴가 3박 4일!
좋아.
좋아요, 좋아요, 박수. 뭐 이거야, 뭐.
그럼 이제 부모님한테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한마디 하세요. 좋습니다.
잘 있다.
나,
이제 사장님이 휴가 보내줄게. 그 맛있는 거 차리다라. 기다리라.
하하, 나, 이게. 그냥 쿡 풀고 막.
엄마 집에 보내준단다. 고기 구나라.
<laughs> 집에 뭐.
저는 올해 진급시켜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뭐 이게 다 즐거움입니다. 자, 대열 바꾸시고, 네, 앞으로 나오시고.
자, 이 친구가 어떤 연기를 할 거냐면 현재 군인인데 여자친구가 친한 친구에게 여자친구를 뺏긴 여자친구를 뺏겼습니다.
네. 백. 에이, 요새 사고.
자기 친한 친구에게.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슬픔과 고뇌에 빠진 그 연기를 보여줄 겁니다.
그렇구나. 아, 슬픈 연기를 하겠다. 아이, 벌써 눈물이 나오네. 저봐.
예.
아유, 저거 봐. 아까 1.5리터 더 나왔겠다. 저거. 날 두고 그래 가냐, 니가 그냥 어디를 가냐, 이거야.
그것도 안 돼. 그것도 안 돼. 더 크게.
예.
더 격렬하게. 더 격렬하게.
격렬하게. 시작. 격렬하게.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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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기다리세.
야야야. 아, 이거 누구?
기다리세.
아, 이게 누구 돌아가신 줄 알았다. 야, 이게. 아유, 좋아요. 슬픈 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장면을 보고 돌아오지 않을 수가 있나? 돌아오라 그 여성 박수 주시고. 돌아온대. 결국 나와. 자, 일도 열중쉬. 흐! 차렷! 열중쉬. 부대 차렷! 교관들은 지금부터 부대로 돌아와서 나머지 복무연한을 씩씩하고 유감없게 마치고 당당하게 건강한 몸으로 귀가하길 바란다. 우양우 앞으로 가 흐려 흐려 뛰어 가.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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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